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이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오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겨냥을 해서 직사포를 쏘아댔습니다. 이재명이가 전라남도 지원 유세를 갔습니다. 왜냐? 그는 딴소리 하지만은 왜 전라남도에 지금 급한데 서울에서 집회를 안 하고 갔겠느냐. 그 이유는요, 호남 지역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세가 폭등을 했습니다. 여론조사 공정에서 19일, 20일 날, 지난 19일, 20일 날 공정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에 펜 거기서 했는데 아주 호남에서 말이죠, 평생 처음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폭등을 했습니다. 인기가 폭등을 해가지고 지지율이 48.76 거기까지 도달을 했어요. 이래서 이게 아주 깜짝 놀란 거죠. 여기가 뭐냐, 서울도 이기고 인천 경기도 안 되고 강원도 제주도도 그만큼 안 되고 전라도 호남이 그냥 확 광주 전남북 여기 다 폭등을 해버리니까 이게 이변이 일어난 거죠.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다른 데 지역보다 더 많이 인기가 올라갔느냐, 지지율이. 이거에 화들짝 놀라가지고 이러다가는 완전히 길거리에서 객사할지도 모른다 생각한 이재명이가 놀래가지고 지금 전라도로 뛰어들어간 겁니다. 나 있습니다. 나 있습니다. 전라도 가서 나 있습니다. 나 없는 동안은 왜 윤석열 지지율에서 그렇게 폭등을 시켰습니까? 하는 그런 항의 쪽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기겁하고 전라도 가서 한다는 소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기각당하면은 나라가 망한다 하고 이런 헛소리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이 딱 직시를 하더니 한 발짝 딱 나가서 직격탄을 이재명이 면상에다 딱 겨냥하고 직격탄을 날린 겁니다. 테러 선동하는 폭군 같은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는 거 한번 가정해보라 이거야. 대한민국은 뼈도 못 추릴 겁니다. 그렇게 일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전날 4월 2일 날 전남 담양간수 재보궐선거 지원 유세 과정에서 탄핵 심판 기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온다면 나라가 망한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습니다. 여기에 맞선 발언이 바로 나경원의 직격탄입니다. 나경원 이날 자신의 그 SNS에다 글을 썼습니다.
SNS에다가 포탄을 장전해가지고 이재명을 향해서 이재명 전과 사범 아니냐? 사건이 또 8개나 되지? 8개 사건에서 사건 종류는 8개인데 그중에서 혐의가 12개 아니냐? 그런데 지금 현재로 5개는 재판을 받고 있지. 범죄 중독자다. 그러면서 8전 8패의 무의미한 정략 탄핵 중독의 이 대표가, 그러니까 탄핵 중독자라는 거죠. 테러 선동하는 폭군 같은 모습으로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상상해보자 이거야. 대한민국은 뼈도 못 추릴 것이다. 망해버릴 것이다. 뼈도 못 추릴 정도로 망할 거다. 대한민국이 없어진다 이겁니다. 탄핵 남발 범죄자의 나라가 되든지 그것이 진짜 망국의 길이지. 이재명을 갖다 뒤로 그냥 한번 뻥 쳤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선 지지율 1위가 이재명 대표라는 위험성만으로도 이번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사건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반드시 각하돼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각하 기각에 안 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나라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라기보다 나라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각하 기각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마지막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국민들의 자유를 위해서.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반드시 이재명은 아웃돼야 된다. 대한민국에서 아웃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재판을 받게 하고 그가 가야 할 뭐 감옥이면 감옥, 법이 정한 대로 가야 됩니다. 또 이재명이는 또 대북 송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화영이하고 공범이 돼 있지 않습니까? 대북 송금 800만 달러. 이거요? 어마무시한 겁니다. 지금 미국하고 유엔은 딱 그거 다 갖고 있습니다. 어느 때라도 이미 다 증거가 확보돼 있기 때문에 이재명은요, 미국에서 또는 유엔에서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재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국제법이란 건 대단합니다. 그거 가면은 말이죠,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사법 판결을 받으면 한국 법원에 안 갑니다. 한국 판결을 받으면 한국 법원에 안 가고 거기서 딱 판결을 해서 징역 받으면 관타나모도 갈 수 있고 엘살바도르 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무서운 데입니다.
이재명은 몰라요. 이재명은 겁이 없는 모양인데 이 양반 속으로는 겁날 거예요. 절대 미국이 그것을 용서 안 합니다. 절대로 유엔이 용서 안 합니다. 북한에서 대북 제재 거기 맨 먼저 걸려있는 바로 그러한 사안이기 때문에 돈을 800만 원을 갖다가 이화영이 시켜가지고 주었다? 공범이다? 이 점을 유념하게 이 미국과 유엔은 지금 들여다보고 있을 겁니다. 아마도. 그렇다면은 이재명은 지금 속된 말로 해골이 복잡하죠. 윤 대통령이 되돌아온다고 생각해 보면 법률적으로 대통령은 법적 요건이 있든지 말든지 절차를 지키든지 말든지 아무 때나 계엄해서 막 해도 된다는 것이 됩니다 하고 그냥 대통령을 모욕을 하고 막 그냥 선동선전을 합니다. 지금 누가요? 이 이재명이가 누구를 향해서 담양군에 있는 선거 지원 유세를 하면서 정치 자기 공작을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를 찾아가서 아무나 휴대폰 빼앗고 자료를 막 뒤져가도 괜찮다는 것이 됩니다. 무법천지가 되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거 믿을 국민 누가 있겠습니까? 에? 또 웃기네. 이제 당신 말 안 믿어. 이게 호남 도민들의 지금 인식인 것 같습니다. 오늘 호남 지지율이 폭등을 했다니까요. 19일, 20일간 여론조사 기관 공정위 조사를 했다는 거. 저희 방송에 그것에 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선고 마지막 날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귀환할 때까지 반드시 두 주먹 불끈 쥐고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지속적으로 여론전을 펼쳐야 됩니다. 높고 깊고 넓게. 네. 자, 우리 윤 대통령께서도 파이팅 하시라고 우리 한번 파이팅 한번 합시다. 윤석열 대통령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네.